안녕하세요. 네, 소개받은 하승창입니다. 아, 이 제가 이 대표 이런 거 맡은 게 처음이거든요. 이 더체인지라는 걸로. 늘 이 무대에 사람 세우는 역할 하다가 무대에 서니까 지금 떨립니다, 좀. 네. 아, 더체인지라고 하는 거는 어, 씽크카페라고 하는 것을 만들고 돕는 일을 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혹시 씽크카페라고 들어보셨어요? 한 분. 네. 그거 어디 있는지 아세요? 모르시죠? 네. 씽크카페는 지금 어떤 공간에는 없습니다. 네. 그냥 이야기하는 무대이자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런데 제가 씽크카페라는 거를 이제 이 좀 너무 이름 잘 지었다 그래가지고 등록을 하려고 딱 검색을 해보니까 있더라고요. 네. 거제에 그것도 진짜 카페로. 네. 근데 거기 괜찮아요. 나중에 한번 가보세요. 예. 뭐 음악회도 하고 아주 괜찮은 카페예요. 이름이 좋으면 다 괜찮은가 봐요. 예. 자, 제가 오늘 제목을 저렇게 한 것처럼 이야기 시작을 아, 이렇게 좀 거창하게 예, 합니다. 아, 저 좀 멋진 말 같죠? 상상력이 권력을 인수한다. 예. 제가 만든 말은 아닙니다. 제가 저렇게 멋진 말을 만들 만큼의 능력은 없고요. 아, 어떻게 상상력이 권력을 인수하겠습니까? 그죠? 예. 그런데 아, 프랑스에서요, 육팔 혁명 당시에 문화예술인들이 만든 결의안의 제목입니다. 예. 그 문화예술인들이 가지고 있는 상상력으로 어, 세상의 변화, 우리 미래의 변화라고 하는 것을 꿈꾸지 않는다면 세상은 바뀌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상상력이 권력을 인수한다는 제목을 쓴 거겠죠. 어, 멋진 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씽크카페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생각했던 상상 세 가지, 그 세 가지가 어떻게 결합돼서 씽크카페라고 하는 것이 나오게 됐는지, 그리고 씽크카페는 어떤 것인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상상. 제가 시민운동을 쭉 해왔었기 때문에요. 저한테는 운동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데, 제가 어느 날, 아, 내가 참 늘 그냥 하던 대로, 어, 늘 그냥 생각한 대로만 운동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운동하는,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운동하는 방법들을 좀 바꿔볼 수는 없을까? 이런 상상을 예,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렇게 했던 계기는 이천이 년이었습니다. 그 이천이 년에 이렇게 많이 여러 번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저 뭐죠?
네, 월드컵은 월드컵이라 써 있잖아요, 저게. 예. 뭐냐고요, 저게. 붉은 악마. 예. 붉은 악마라고 하는 대, 우리 국가대표 응원단은요, 오래전부터 있었어요. 예. 오래전부터 있었는데 멕시코 월드컵 청소년 축구 사 강 올라갔을 때부터. 예. 그런데 저렇게 많은 게 모인 거는 이천이 년이 처음이죠. 물론 월드컵이 우리나라에서 열렸기 때문에 많이 모인 탓도 있겠죠. 예. 어, 미군 장갑차 때문에 죽은 두 여중생 추모 집회입니다. 그것도 이천이 년에 있었습니다. 촛불 시위라고 하는 게 처음 제대로 어, 크게 열렸던 어, 그 해기도 합니다. 도대체 어, 그동안 이천 년까지 어, 그렇게 활발했던 운동은, 시민운동은 파리 날리고 있는데 어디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저렇게 모여들어서 어, 목소리를 낼 수 있었을까? 비밀이 어디에 있었을까요? 네, 비밀은 인터넷이죠. 네. 인터넷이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함께 소통해서 한자리로 모여들 수 있게 만든 거죠. 작은 현상 하나를 큰 전국적 현상으로 만들 수 있었던 비밀은 인터넷에 있었던 거죠. 잘 몰랐습니다, 그 당시에는. 예. 잘 모르고 한 이 년쯤 지나가지고 제가 이런 운동이 이렇게 바뀌어야 되겠구나. 예. 제 첫 번째 상상은, 아, 운동은 이제 어떤 위계 질서가 있는 방식으로 무슨 이 명령을 하달해서 그 명령을 쫙 수행하는 일사불란한 조직운동 방식이 아니겠구나. 우리 사회가 이미 그렇지 않구나 라고 하는 비밀을 네트워크적 방식으로 운동을 할 수밖에 없게 되겠구나 라고 하는 걸로 제가 이 오마이뉴스에 기고를 했습니다. 예, 이렇게 바뀔 거야 운동이 라고. 어, 잘 안 믿더군요, 함께 운동하는 분들이. 그래서 극적극적 머리만 극적이었는데 사 년 후에 예, 이천팔 년 촛불 시위 때 제 말이 틀리지는 않았음을 확인해 줬습니다. 예. 아, 이천팔 년 오월 이일 날 청계광장에서 광우병 문제로 젊은 중고등학생들이나 대학생들이 처음 집회를 할 때 시민단체는 아무도 몰랐었습니다. 왜냐? 시민단체 사람들은 인터넷을 사용해서 소통하는 방식에 익숙치 않았고, 저 젊은 친구들은 너무나 익숙했었기 때문에 예, 시민단체들이 저 시위에 나가보고선 어, 이제 나는 뭘 하지? 어, 돈 받고 이 운동을 조직하는 나보다도 훨씬 더 어, 학생들이나 그냥 일반 시민들이 훨씬 더 집회를 더 잘 만들고 하는데, 이런 박탈감을 느꼈을 만큼 촛불 시, 촛불 시위는 충격이 컸죠. 예. 자, 첫 번째 상상은 그거였습니다. 이제 운동은 이렇게 바뀌겠구나. 두 번째는 공간이 운동한다는 생각을 해본 겁니다. 말이 되는가요? 예. 저런, 저런 거 공간이 만들 수 있나요? 촛불 시위 저런 거를? 예.
어떤지 한번 볼까요? 뭐 혹시 아시는 얼굴이 있나요? 예. 박원순 변호사는 뭐 좀 유명하신 시민운동가니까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은 옥천이라고 하는 작은 도시의 옥천신문이라고 하는 신문의 대표이시고 또 그 자기가 사는 마을의 이장 노릇도 하셨던 분입니다. 옥천신문을 대표를 맡으신 저 오한흥 대표님은 자기 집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글씨가? 제가 읽어드려야 되나요? 예. 똥만도 못한, 네, 저희가 뒷간입니다. 예. 뒷간만 저렇게 꾸며놓은 게 아닙니다. 예. 집 안에 들어가 보면 어, 안티조선 운동을 하는 여러 가지 어, 관계된 음, 그림들이나 문서들이나 어, 글씨들로 집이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간은 언론개혁 운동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공간이 됐습니다. 오한흥 대표란 분은 자기 집을, 자기 공간을 그렇게 꾸며놓고 거기에 앉아서 세상과 교류하고 있었던 거죠. 서울을 자주 들락거리는 분이 아닙니다. 상가집이나 올 때 오시고, 예, 들락거리지 않는 분입니다. 그러나 자기 집에 앉아서 세상과 교류한 거죠. 아까 보여드렸던 박원순 변호사 같은 유명하신 분들이 저 집을 안 다녀가신 분이 없습니다. 저도 갔다 왔습니다. 예. 그런 결과가 옥천이란 작은 도시에서 전국적 행사를 만들어내는 밑바탕이 됩니다. 옥천 언론문화제라고 하는 것이 매년 열립니다. 마라톤도 열립니다. 저 마을은 해병대도 나서서 저거 다 어, 이 교통 안내해주고 합니다. 예. 옥천군 전체가 그렇게 움직입니다. 공간이 전국적 행사를, 더구나 아, 오한흥 대표라는 개인이 만든 그 공간이 저런 전국적 행사를 만드는 바탕까지 성장한 거죠. 흉내를 한번 내봤습니다. 아, 극장이죠. 예. 마포에 가면 성미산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는데 그 마을에 시민단체 네 단체가 한 건물로 들어가면서 지하에 극장을 만들어서 마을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시민단체들이 마을과 만나는 공간이 된 셈입니다. 저걸 계기로 해서. 그 네 단체는 성미산 마을 사람들과 함께 가끔은 그 동네의 축구 리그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예. 아마 큰 서울의 시민단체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겁니다. 예. 공간이 자기가 여태까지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과 만나게 해주는 좋은 매개가 된다는 것을 알게 만들어준 경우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 생각이 그거였습니다. 이 두 가지 생각을 엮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세상을 바꾸는 방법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 두 가지를 한번 다시 이야기해보죠. 예. 첫 번째, 제가 인터넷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백 년 전에 만들어졌던 미디어가 신문입니다. 예. 전 순서대로 가보면 신문, 라디오, 티비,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이렇게 주요하게는 짚어볼 수 있는데요. 신문 때문에 권력을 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군지 아세요? 블라디미르 일리치 레닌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러시아 혁명은 이스크라나 프라우다 같은 신문 때문에 성공했습니다. 백 년 전의 신문은 지금 같으면 지상파 방송국하고 맞먹는 위력을 갖는 겁니다. 예. 그 당시로 보면 가장 첨단의 것이고 가장 혁신적인 매체를 레닌이라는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권력을 잡을 수 있었던 거죠. 라디오 때문에 권력을 잡은 사람은 누군지 아세요? 네, 정답입니다. 빙고입니다. 히틀러입니다. 네. 막힌 공간에서, 이렇게 폐쇄된 공간에서 혹은 열린 공간에서 사람을 대중에서, 대중을 동원해서 연설하는 것보다 라디오로 선동하는 것이 훨씬 더 영향이 컸었기 때문에 히틀러는 권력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티비 때문에는요, 케네디죠. 네. 늙은 닉슨보다 젊고 댄디한, 예, 잘생긴 케네디가 나오는 순간 어, 일설에는 여성표가 막 움직였다 그러죠. 예. 케네디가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웹사이트 때문에 대통령이 된 사람 누군지 아세요? 예? 예, 노무현입니다. 예. 인, 최초의 인터넷 대통령이라고 그러죠. 어, 소셜미디어 때문에 대통령이 된 사람은 오바마입니다. 예. 말하자면 이런 미디어의 변화가 권력의 변화로 이어졌다고 하는 것은 이런 변화, 소통하는 방식의 변화에 따라서 세상이 바뀔 수 있음을 의미하는 음, 사례들이죠. 예. 저는 결국 이것이 하나 더 제가 뻥이 될지는 모르지만 예측을 해본다면 아마 정당의 역할이나 미디어 형태, 또 나아가서 권력의 구성 방식과 구조까지도 다 바꿔놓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중세 때 인쇄술이 근대로 넘어가는데 중요한 기술적 도구가 됐던 것처럼 아마 지금은 인터넷이란 이 미디어가 지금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여러 가지 현대적 기제들을 다 바꿔놓는데 큰 역할을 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런 변화가 이미 우리 앞에 와 있습니다. 예. 아, 저분은 얼굴이 알려지기 전에는 무슨 예일대학을 나왔네, 무슨 뭐 정부의 고위 관료직을 지냈네, 뭐 여러 가지 뭐 흉흉한 소문이 많았지만 알고 보니 어, 지방의 무슨 대학을 나와서 경제학을 전공하지도 않은 사람이 어, 정부 관료들도 예측하지 못한 경제적 변화를 예측해냈다 그래서 화제가 됐고, 어, 그것이 나라를 불안하게 했다 그래서 구속됐던 분이죠. 예.
누구라도 할 수 있다고 하는 걸 보여준 겁니다. 꼭 전문가가 아니어도. 어, 시사인이라고 하는 음, 잡지의 기자입니다. 아, 트위터에서 우리나라에서 영향력 삼 위에 랭크돼 있는 사람이기도 하죠. 저는, 저, 어, 저분은 뭐 많은 정보를 생산하기보다 자기와 연결된 많은 사람들이 요청하는 내용들을 리트윗하는데 아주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면서 어, 많은 사람과 네트워크를 하고 있고 그 덕분에 트위터에서 영향을 가진 사람입니다. 김여진 씨입니다. 어, 김여진 씨가 트위터에서 어, 말하고 있는 내용들로 어, 그동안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여러 가지 사회적 의제들이 어, 우리 눈앞에 다가오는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보여주는 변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동안 어, 어떤 사회적 의제를 만들어가는 데는 정당이나 전통 미디어나 연구소나 시민단체가 중요한 매개가 됐지만 앞으로는 개인과 소셜미디어를 매개한 네트워크들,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어, 중요한 매개가 되리라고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앞에 거는 진짜로 정치학 개론 교과서에 나오는 거예요. 예. 예. 바뀐다는 얘기죠, 교과서도. 그래서 네트워크 얘기를 했고요. 공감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보면 공간이 다르면 얘기도 다릅니다. 우리가 늘 보는 공간 안에서 전형적인 방식으로 이야기하는 것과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사례들입니다. Social Innovation Camp라고 하는 것, 또 TED는 아주 유명해졌고 오늘 이, 이 같은 형식이 TED를 좀 원형한 방식이기도 한 거죠. 그다음에 unconference라고 해서 컨퍼런스의 기존 형식을 파기한 방식의 컨퍼런스입니다. 예, 월드 카페라고 해서 한 가지 이슈를 가지고 심도 있게 논의할 때 주로 사용되는 이야기 방식입니다. 결국 우리가 앞서 우리가 익숙한 방식들은 어떤 결과나 정보의 소유나 내 주장이나 내 주장에 동의하는 조직을 만드는 게 중요한 운동의 방식이지만 앞으로의 모습은 그것을 해나가는 과정이나 정보를 공유하고 그를 통해서 함께 대화하고 그것이 가능한 공간, 그것이 플랫폼이라고 하는 공간이죠. 예. 그래서 아마 이십일 세기의 조직은 우리가 흔히 보는 그런 위계적 조직이 아니라 아, 그런 형태가 없는 플랫폼일 거라고 하는, 저분은 어떤 분인지 제가 모르지만 예, 저번에 블로그에서 빌려왔습니다. 제가 보기에 맞는 말 같아서. 예. 저기 써 있는 것처럼 다음에 아고라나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게 다 플랫폼입니다. 씽크카페는 세상의 변화를 생각하는 이 생각들을 모아내는 플랫폼으로 만들어 보고자 해서 만든 이야기 공간입니다. 예, 씽크카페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아, 말씀드린 이 씽크카페는 플랫폼, 이 플랫폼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냐, 마지막 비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플랫폼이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요. 플랫폼과 관계를 맺는 우리, 여러분이 세상을 바꿉니다. 여기까지입니다.